이수근 이어 이무진도 KBS 녹화 불참, 도대체 무슨일이? 에스엠 vs KBS 갈등의 끝은 어디인가? 방송가 초유의 사태 숨겨진 진실은? 지난 몇 주간 방송계에 불어닥친 폭풍은 단순한 스캔들을 넘어 한치의 양보도 없는 치열한 전쟁처럼 느껴진다. 평소 방송의 얼굴로 사랑받던 이수근과 이무진이 순식간에 KBS 녹화장에서 모습을 감추면서 대중의 충격과 의문은 폭발 직전의 도화선처럼 타올랐다. 이날 녹화 현장은 이미 예상치 못한 혼란과 불안감으로 가득 찼으며 에스엠과 KBS 양측의 입장 대립은 날이 갈수록 심화되고 있다. 녹화 당일 KBS 측은 예정되어 있던 무엇이든 물어보살과 리무진 서비스 녹화가 갑작스럽게 취소되었다고 공식 발표했다. 그러나 현장에 모인 여러 관계자와 내부 소식통들은 단순한 일정 변경 이상의 비상한 사태가 진행 중임을 암시했다. 이수근과 이무진뿐만 아니라 원더레드 소속 아티스트들의 갑작스런 녹화 불참 소식은 오랜 시간 누적된 갈등의 산물로 보이며 그 배경에는 에스엠과 KBS 간이 숨겨진 대립 구도가 자리하고 있다는 분석이 제기되고 있다. 특히 에스엠 측은 지난 며칠 동안 케이비에스와의 연락 두절과 협의 미진 상황을 반복적으로 강조하며 우리 아티스트들이 부당한 조건과 일방적인 요구에 시달리고 있다는 입장을 내놓았다. 한편 케이비에스는 제작진과 기획사 간의 소통 문제로 인한 오해라며 반박했지만 양측의 태도는 이미 단호해 보인다. 이로 인해 방송계는 전례 없는 위기로 치닫고 있으며 내부에서는 이미 후속 대책 마련을 위한 치열한 협상과 논쟁이 진행 중이다. 한 관계자는 이번 사태는 단순히 한두 명의 녹화 불참에 그치는 문제가 아니라 방송사의 전통적인 제작 방식과 기획사의 요구 사이에 깊은 간극이 존재한다는 것을 여실히 드러낸 사건이라며 양측 모두 자존심과 입장을 고수하면서 갈등의 고리를 끊지 못하고 있다고 전했다. 실제로 이번 사태 이후 KBS 내부에서는 촬영 진행 방식과 캐스팅 결정 과정에 대한 근본적인 재검토가 진행 중인 것으로 알려졌다. 더욱이 이번 사건은 단순한 녹화 불참을 넘어서 에스엠 소속 아티스트들의 건강 문제와도 맞물려 복잡한 양상을 띠고 있다. 이수근은 과거 만성 통풍과 관련된 심각한 건강 문제로 고생해온 것으로 알려졌으며 그의 몸 상태는 방송 출연 여부에 결정적인 영향을 미칠 정도로 민감한 상황이었다. 반면 이무진 역시 최근 건강상의 이슈와 더불어 정신적 스트레스가 누적되면서 녹화장에 발을 들이지 못했다는 소문이 돌고 있다.
이와 같이 아티스트들의 개인적 어려움과 방송사의 제작 환경이 맞물리면서 이번 사태는 단순한 갈등을 넘어 방송계 전반에 걸친 체질 개선의 필요성을 강하게 시사하고 있다. 양측의 대립은 단순한 입장 차이를 넘어 한국 방송계의 시스템적 문제를 드러내는 계기가 되고 있다. 케이비에스는 오랜 기간 동안 독자적인 제작 시스템과 엄격한 편성 원칙을 고수해왔지만 최근 들어 기획사와의 소통 부재와 협의 미비로 인해 대중의 비판을 받고 있다. 반면 에스엠을 비롯한 주요 기획사들은 아티스트의 창의성과 자율성을 보장받아야 한다는 입장을 고수하며 이를 위해 케이비에스와 같은 방송사들이 기존의 틀을 고수하는 것을 문제 삼고 있다. 양측의 갈등이 깊어질수록 방송계 내부의 불협화음은 더욱 고조되고 있다. 전문가들은 이번 사태는 단순한 녹화 불참으로 끝나지 않을 것이라며 향후 케이비에스와 기획사 간의 협력관계가 재정비되지 않는다면 한국 방송계 전반에 걸쳐 심각한 파장이 예상된다고 경고한다. 실제로 팬들과 시청자들 사이에서는 에스엠 대 케이비에스라는 전면적인 대립 구도가 형성되면서 각종 온라인 커뮤니티와 에스엔에스에서는 양측에 대한 격렬한 의견들이 쏟아지고 있다. 한편 이수근과 이무진의 갑작스런 불참 결정은 단순히 개인의 건강 문제나 일정상의 착오가 아닌 방송 제작 현장에서 벌어지는 이해관계의 충돌과 갈등의 산물로 해석된다. 그동안 양측이 쌓아온 신뢰와 소통의 기반은 이번 사건을 계기로 무너질 위기에 처해 있으며 이로 인해 향후 방송 출연 및 제작 방식에 대한 근본적인 변화가 요구될 수밖에 없는 상황이다. 결국 이번 사태의 중심에는 단 한 사람도 아니라 한국 방송계 전체가 안고 있는 구조적 모순과 그로 인한 대립이 자리 잡고 있다. 에스엠과 케이비에스 양측은 각자의 입장에서 철저히 준비한 전략과 견해를 고수하고 있으며 이러한 고집은 앞으로도 쉽게 타협되지 않을 것으로 보인다. 대중은 물론 업계 내부에서도 이수근과 이무진의 불참이라는 사건은 단순한 이슈를 넘어서 방송계의 미래와 방향성을 재고하게 만드는 중요한 전환점으로 작용할 것이다. 이렇듯 불협화음의 씨앗이 뿌려진 지금 누가 진정한 승리자가 될 것인가? 방송계 초유의 사태로 불거진 이번 갈등은 단순한 녹화 불참 사건이 아니라 한국 엔터테인먼트 산업 전반에 걸친 거대한 변혁의 서막일지도 모른다. 숨겨진 진실이 서서히 드러나면서 앞으로 양측이 어떤 선택을 할지, 그리고 그 선택이 우리 모두의 시청 경험에 어떤 영향을 미칠지 귀추가 주목된다. 케이비에스와 에스엠 간의 갈등이 심화되면서 한국의 방송계에 대한 국제 언론의 시각이 급변하고 있다.
이수근과 이무진의 녹화 불참이 단순한 연예계 소식에 그치지 않고 세계적으로 큰 주목을 받으며 이슈로 떠오르고 있다. 많은 국제 매체들은 이번 사건을 한국 방송계의 커다란 변화의 신호탄으로 해석하고 있으며 그 반응은 예상보다 더욱 뜨겁고 충격적이다. 미국의 주요 엔터테인먼트 뉴스 사이트인 버라이어티는 케이비에스의 독립적이고 엄격한 방송 편성 원칙이 이제 끝을 맞이할 수 있다고 보도했다. 매체는 기획사와 방송사의 관계가 이렇게 극단적으로 틀어질 정도로 갈등을 겪은 사례는 매우 드물다며 이는 방송사의 오랜 권위와 기획사들의 권리 충돌이 어떻게 위험한 지경에 이를 수 있는지 보여준다고 전했다. 또 더 할리우드 리포터는 한국 방송계의 전통적인 모델이 이제 변화할 시점에 와 있다는 신호일 수 있다며 이번 사건이 글로벌 시장에 어떤 영향을 미칠지 귀추가 주목된다고 밝혔다. 유럽의 유명 엔터테인먼트 전문 매체 리만드는 이수근과 이무진의 불참은 단지 개인적인 일이 아니다. 이는 한국 방송계가 안고 있는 더 깊은 문제를 드러낸 것이라며 방송사와 기획사의 갈등은 그저 한국 내부 문제에 그치지 않고 국제적인 문제가 될 수 있다고 보도했다. 이 매체는 케이비에스가 그동안 보여왔던 방송사로서의 권위가 더 이상 통하지 않게 되었고 글로벌 기획사들이 한국 방송에 대한 접근 방식을 바꿔야 할 때가 왔다는 것을 암시한다고 분석했다. 또한 비비씨는 케이비에스와 에스엠의 갈등이 방송과 기획사, 나아가 아티스트들 간의 관계를 재정의할 수 있는 중요한 계기가 될 수 있다며 이번 사건은 한국뿐만 아니라 글로벌 방송업계에도 큰 영향을 미칠 가능성이 있다고 예측했다. 일본의 주요 신문인 아사히 신보는 이번 갈등을 한국 방송계의 심각한 문제로 다루며 이번 사건은 단순히 한국 내에서 일어난 일이 아니다. 이 문제는 일본을 포함한 아시아의 방송시장에도 영향을 미칠 것이라고 경고했다. 일본 언론은 기획사들이 방송사의 요구를 받아들이지 않으려 한다는 점에서 방송사들의 전통적인 편성 방식은 한계에 다다른 것 같다고 분석하며 이러한 갈등이 계속된다면 아시아 방송업계 전체에 큰 변화가 올 수 있다고 덧붙였다. 중국의 글로벌 타임즈는 케이비에스의 이번 대처 방식은 국제적으로 그들의 신뢰도에 큰 타격을 줄 수 있다고 경고했다. 케이비에스는 국내 방송사로서의 입지가 탄탄하지만 에스엠과 같은 글로벌 기획사들과의 갈등은 한국 방송계의 글로벌 위상에 큰 영향을 미칠 것이라며 특히 아시아 시장에서 케이비에스의 입지가 약해질 가능성도 있다고 보도했다. 호주의 더 에이지는 한국 방송계가 이번 갈등을 해결하지 못하면 향후 큰 위기를 맞을 수 있다고 경고했다.
기획사와 방송사 간의 불협화음은 이미 다른 나라에서도 큰 문제로 떠오르고 있으며 한국도 예외가 아니다라고 하며 케이비에스와 에스엠의 갈등이 장기화되면 시청률 감소와 아티스트들의 방송 출연 거부가 이어질 수 있다고 예측했다. 이수근과 이무진의 녹화 불참 사건은 단순히 방송계의 사건이 아니다. 이는 한국 방송계와 글로벌 방송시장, 그리고 기획사와 방송사 간의 심각한 대립을 상징하는 사건이 되었다. 국제 언론들은 이번 사건을 두고 한국 방송계의 위기와 변화의 신호탄으로 보고 있으며 그 여파는 전 세계 방송 산업에까지 미칠 가능성이 높다. 한국 방송계가 이 갈등을 어떻게 해결하느냐에 따라 그들의 미래가 달려있다는 경고가 지속적으로 울리고 있다.